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 제목 방송인이며 배우죠, 김원희 씨. 무자식이 상팔자일까? 김원희 씨가 결혼한 지 꽤 오래됐죠. 뭐 사진작가하고 뭐 결혼한 지 지금 꽤 오래됐어요. 근데 김원희가 이 지금 뭐 자식이 없는데 팔자에 아주 자식이 없는 건지, 뭐가 문제가 있어서 뭐 남편한테 문제가 있는 건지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김원희 씨 쪽에서는 뭐 애가 뭐 없는 게 좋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 그래서 진짜 무자식을 하면 김원희가 상팔자, 좋은 팔자로 살다가 이 세상을 살다가 가겠느냐, 이제 이런 것이 어떻겠냐 좀 물어봐서 제가 이제 오늘 풀이를 좀 드립니다. 자, 이 김원희 씨 사주를 일단 보면은 자식이 진짜 뭐 귀한 사주예요. 백일정성을 절에 가서 금강산 12,000봉 8만 구암자 해서 찾아서 백일정성 기도를 드리면 가능한 사주, 이렇게도 또 보입니다. 그냥은 뭐 세상 없어도 아이 갖기가 힘들고, 그 남편의 사주 구성도 그렇게 됐겠지만은, 자, 이 김원희 씨 사주가 이 신금일주야. 신금. 그 여기 화가 있고, 여기 화가 있고, 여기 수가 있고, 수가 있고, 토가 있어요. 자, 이 자식 자리가 이 시간이 자식이면서 말년이란 말이야. 이게 말년이 이 자식이면 되면서 말년이 되는 거예요. 말년. 네. 말년운인데 이 지금 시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어디서 나왔냐 하면, 이 사주는 제가 유튜브에서 발췌한 겁니다. 다른 유튜버에서 나와 있는 사주, 인터넷에서 나와 있는 사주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 사주의 구성으로 보면은 자식이 어렵다. 자식은 내 팔자에 갖기 어려운 사주다고. 있어도 나중에 나이 먹은 거 있으니까 양자는 드릴 수가 있지. 젊어서는 아이를 낳아야 생산을 해야 될 몸인데 내 몸이 늙고 나서 아이 운이 어떻게 돼요? 내 몸 자체가 아이를 생산할 힘이 없고 생산을 못하고 공장이 문을 닫았는데 제품을 만들 수가 없잖아. 그때는 양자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양자 운이 있습니다. 자, 여기 김원희 씨 사주, 이 왜 자식이 없나 하면 잘 보세요. 자, 신금일주가 5월에 태어났어. 5월. 음력 5월이고 양력은 6월이에요.
양력 6월. 5월 염천이라고 하죠. 염천. 아주 뜨거울 염자. 하늘이 그냥 뜨거워. 엄청 염천. 하늘이 엄청 뜨거울 염천에 태어나서 그런데 하늘에 병화가 여기 큰 불이 또 이렇게 있죠. 이 밑에 어디서 미토야. 토가 진술충미 토가 있어. 진술충미 토 중에 미토가 제일 뜨거운 토야. 이게 화토야. 제일 뜨거운, 불에 아주 바짝 달궈진 토야. 이 아주 바짝 불에 달궈진 토가 있는데도 또 오미 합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주가 5월 염천에 태어난 신금이 그냥 불에 딱 쩔떡 녹게 됐는데, 이 조상의 음덕으로, 조상의, 여기는 김원희 씨는 아주 조상의 음덕이 아주 많은 사람이죠. 그래서 여기 병신합수, 이렇게 돼서 여기서 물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밑에 미토가 왜 신약사주잖아. 이 토가 토생금 하니까 남편의 덕은 엄청 좋아. 남편 덕은. 남편 덕은 아주 좋아요. 남편은, 예, 남편의 덕은 너무 좋아. 남편의 덕은. 남편의 덕은 좋아서, 이 남편 덕이 좋아서 남편 때문에 내가 살아갈 수가 있다. 남편이 나의 빛이자 희망이자 존경할 수도 있는 사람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되고 나의 심장과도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토생금, 남편 자리 토생금을 하죠. 그리고 남편이 나를 또 병신합수를 해서 염천에 물을 만들어냈잖아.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남편이지만 남편이 또 나가 우리 아이 같은, 내 자식 같은 그런 행동을 또 남편이 귀엽게 또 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하는데 여기서 이 자식이 물이야. 이 자식이 물인데 이게 물이 자식이야. 임수와 자수가. 네. 임수와 자수가 물인데 어떻게 돼요? 자오충 깨졌죠. 여기 이제 병임충 또 깨졌지. 만약에 초년에 일찍 결혼해서 일찍이 이 김원희 씨가 20대, 옛날 같으면 뭐 20대 결혼할, 20대 초반에 결혼하죠. 옛날에는 뭐 10대 후반부터 20대 초반에 결혼하면은 아이를 낳자마자 아이를 잃게 되죠. 아이가 죽든지 잘못되게 되든지 뭐 어디로 뭐 실종을 하든지 잊어버리든지 아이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 수 있는데, 김원희 씨가 어쨌든 나이 먹어서 결혼을 했고, 결혼하면서도 쭉 오는 것이 이 임수 자수가 발 붙일 곳이 없는 거예요. 발 붙일 곳이. 발 붙일 곳이 없으니까 여기서 자식은 어떻게 태어날 수가 없죠. 만약에 아이를 갖는다고 해도 배에서 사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에서 애를 가져도 유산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주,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게 그 운이 또 이렇게 그 자식의 운이 이렇게 약한데, 운 자체가 인묘진 사오미 화운에다가 인묘진 목운으로 왔어요.
자, 그래서 21살부터 41살 여기 이제 계속 목운으로 왔다고. 목운은 목생화 했으니까, 목운이니까 목생화, 불을 점점 점점 승하게 했으니까는 물은 뭐 완전히 뭐 박살이 나는 거죠. 물이 자식인데, 수가 자식인데, 물이 박살이 나는 게. 그리고 이제 41살부터 이제 오면서 자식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갔지만 아직은 물의 힘을 가질 수가 없잖아. 물의 힘을 가지, 이 신금에 들어와서 물의 힘을 가지려고 해도 병신합수되고 어쨌든 힘을 못 쓰고, 이 축토와도 밑에 자수 자축합 토 해서 토로 또 자수를 만들고, 그러니까 힘이 없어. 그런데 51가 되면서 경자운부터 자식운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경자운부터. 51살, 지금 올해 52이잖아요. 이제 이 김원희 씨 52살. 경자운부터 여기서부터 자식의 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자식이 되면 어떻게 되겠? 내가 날 수 있는 나이가 이제 지나버렸죠. 모르죠. 요즘에는 세상이 좋으니까 뭐 이제 늦게도 뭐 자식을 낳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이제는 자식을 낳아도 자식을 감당할 수 있어요. 자식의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자식의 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못 나면 양자라도 드릴 수 있는 운이 왔어요. 자, 51살부터 들어와서 61, 71이죠. 70살까지 자식의 운이 들어왔어요. 70살까지 자식의 운이 들어왔으니까 김원희 씨가 내 뱃속으로 낳는 자식이 아니면 양자라도 꼭 드린다 하는 것이 여기 나왔습니다. 김원희 씨한테 자식의 운이 들어왔어요. 51살부터 들어왔다고. 작년부터. 그러면 이때는 아, 내가 자식을 한번 가져볼까? 내가 몸이 안 되면 양자를 드려볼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그런데 자식의 운이 들어왔으니까 자식을 가지려고 할 거 아닙니까? 이제 뭐 내가 못 나면 양자라도 드리려고 할 텐데, 입양이라도 하려고 할 텐데, 그 자식이 들어오면 어떻게 그 방송인 김원희 씨한테 좋겠냐? 방송인 김원희 씨는 자식을 만약에 양자로 드린다고 해도 신은 없지만 자식이 상충을 맞아서 안 되고, 자식이 들어오면 자유잠이 원진이 붙어가지고 자식하고 지금까지 남편하고 잘못돼요. 자식이 들어오게 되면 내가 낳든지 입양을 하든지 하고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아져. 이 원진이 붙어버리고, 네. 이제 그 수의 힘이 있으니까 남편한테 이상 이변이 생길 수가 있어. 뭐 남편의 건강 문제가 잘못된다든가, 남편이 사업이 잘못된다든가, 건강이 잘못돼서 뭐 진짜 크게 뭐 목숨이 위태로워질 수도 있고, 남편이 다 위험해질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남편하고 자리하고 잠이 원진이 붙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부부가 한 각방이 이제는 각방을 쓰게 되고, 잘못하면은 크게 이제 뭐 자식으로 인해서 싸움이 나면 크게 가면은 이혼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졸혼은 할 수 있어요. 이혼이 안 되더라도 졸혼까지는 갈 수가 있어요. 자식이 들어오게 되면.
그럼 뭐냐? 결과적으로 이 김원희 씨는 자식이 없는 것이 내 인생에 좋다. 남편하고 계속 사랑하고 남편의 예쁜 아내로서 남편한테 사랑받으면서 또 김원희 씨가 이제 이렇게 남편을, 자기가 남편을 또 애기처럼 이렇게 또 귀여워해주고 할 수 있는 사주니까 이렇게 둘이 알콩달콩은 그냥 자식이 없으면 갈 수 있지만 자식이 오면 그것은 다 깨진다. 남편하고 남편의 이변이 생기고 남편한테, 응? 자기가 자식으로 인한 조그만 즐거움이 있지만 남편하고 이혼은 안 되더라도 저런 꼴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김원희 씨가 지금 자식운이 들어왔는데 입양하고 이러는 것은 깊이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이 있는 것이 이 세상의 우주의 섭리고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자식이 생겨서 좋은 것은 또 있죠. 근데 말년에 또 자식이, 입양한 자식이 어떻게 또 잘 커가서 나중에 성장을 잘해서 좋게 되면 뭐 그게 또 좋겠지만 대신 또 잃는 것은 남편하고는 멀어지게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그냥 개인, 지금 시가 있으면 정확하지만 시가 없지만 요 사주를 볼 때 그냥 김원희 씨는 무자식 상팔자로 그냥 가시는 것이, 나는 내가 볼 때 내 동생이라면 무자식이 상팔자, 좋은 팔자. 원래는 상팔자 해가지고 이 상팔자가 상팔자, 이상자가 됐어요. 이게 상팔자. 이 상팔자는 좋은 아주 최고 위에 있는 팔자고, 상팔자는 내가 상하는 팔자, 인생이 다 상한 팔자라고 해서 상팔자. 그래서 자식이 없는 사람이 인생이 다 상했어, 다 깨지고 상한 팔자라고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윗상자, 좋으면 아주 윗상자인데 윗상자보다는 상팔자, 상한 팔자가 다들 그렇게 갑니다. 자식이 없을 때 말년에 다들 잘못되니까. 그런데 지금 김원희 씨 같으면 상팔자, 자식이 없는 것이 아주 좋은 팔자로 갈 수 있으니까 지금 두 분이 아주 부부 알콩달콩 재미있게 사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은 사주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태어난 시가 없이 연월 1만 가지고 봤습니다. 연월 1만 보면 1200명이 똑같은 사주입니다. 자, 어떻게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자, 여기 사주 시간. 오늘 제목 방송인이며 배우죠 김원희 씨 무자식 상팔자일까? 상팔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